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잠수함 중 하나인 ROKS 정수현함 에스에스 백육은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시리즈의 여섯 번째 함으로 한국의 독자적인 잠수함 기술력과 방위산업의 정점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함정입니다. 정수현함은 한국 해군의 전략적 억제력 강화를 위한 핵심 전력으로 첨단 기술과 정밀한 설계가 결합된 최첨단 잠수함입니다. 이 잠수함은 한국이 해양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ROKS 정수현함은 약 삼천칠백 톤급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길이는 약 팔십삼 점 오 미터, 폭은 약 구 점 육 미터 정도입니다. 최대 잠항 깊이는 사백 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최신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을 탑재하여 기존 잠수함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 수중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디젤 전기 하이브리드 추진체계를 통해 소음이 크게 줄어들었고 적의 탐지를 피하면서 장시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수현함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한국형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즉 SLBM을 탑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함정은 최대 열 개의 수직 발사관을 통해 탄도미사일 또는 순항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어 해상에서의 전략적 공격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한국 해군이 주변국의 위협에 대응하고 국가 안보를 강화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탑재된 무기 체계에는 어뢰, 기뢰, 그리고 해성 삼 순항미사일 등이 있으며 고성능 탐지 레이더와 음향 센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정수현함은 적의 함정이나 잠수함을 탐지하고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화된 전투 시스템과 데이터 링크를 통해 다른 함정 및 지휘본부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잠수함 내부는 첨단 전자장비와 효율적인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있어 승조원들의 편의성과 임무 수행 효율성을 모두 고려하였습니다. 승조원 수는 약 오십 명 내외이며 장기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식량, 산소, 그리고 생필품 저장 공간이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한 진동 차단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으며 내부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하기 위한 공기 정화 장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수현함은 한국의 대우조선해양이 건조하였으며 설계부터 제작까지 전 과정을 국내 기술로 완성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삼천 톤급 이상 잠수함을 설계하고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게 되었음을 상징합니다. 이 함정은 도산 안창호급 시리즈 중에서도 최신 기술이 반영된 개량형으로 향후 도입될 차세대 잠수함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ROKS 정수현함은 단순히 군사적 의미를 넘어서 한국의 조선 산업과 방위산업 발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특히 세계적으로도 기술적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는 한국형 잠수함 시스템은 수출 가능성 또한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잠수함이 운용됨으로써 한국은 해상에서의 전략적 자주권을 확보하고 동북아 해양 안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수현함은 작전 배치 이후 다양한 훈련과 실전 대비 임무에 투입되고 있으며 해양 감시, 대잠 작전, 미사일 대응 등 다목적 임무를 수행 중입니다.
또한 한미연합훈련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며 한국 해군의 핵심 전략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잠수함의 개발과 운용은 단순한 군사력 강화뿐 아니라 한국의 기술 독립과 방위력 자주화를 의미합니다. 앞으로 정수현함과 같은 최신형 잠수함들이 계속 건조되고 배치된다면 대한민국 해군은 세계적인 수준의 잠수함 전력을 갖춘 해군으로 도약하게 될 것입니다. ROKS 정수현함 에스에스 백육은 한국의 바다를 지키는 보이지 않는 방패이자 미래 해군 전력의 핵심입니다. 그 존재는 단지 기술의 결정체가 아니라 조국의 안전과 국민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대한민국의 의지 그 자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